어, 사실 get ready를 제가 진짜 자주 찍지 않고 좀 약간 이 텀을 좀 많이 두고 찍으려고 했는데, 어제 그 마마 시상식이 있고 나서 되게 뭐랄까 저랑 그런 얘기를 나누고 싶어 하시는 그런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서 이거를 좀 오늘 외출하기 전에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저도 이제 어제 시상식을 생방으로 잘 봤는데요. 음, 다들 제일 좀 충격적으로 생각했던 거는 이제 멤버들이 이제 해체를 생각했다는 것과 그거를 이제 얘기해준 거, 그렇게 드러낸 게 처음이었기 때문에 좀 그거에 좀 많은 분들이 좀 충격을 받기도 하고 좀 미안한 마음을 갖는 것 같, 같기도 해요. 그래서 되게 어제, 어, 저도 사실 엄청 놀랬는데, 어, 그게 이제 뭐 자극적인 말을 하려고 그런 건 절대 아닐 테고, 그냥 얼마나 자기네들이 힘들었는지, 그리고 또 그거를 어떻게 팬들을 통해서, 어, 버, 버티고? 약간 버티고 극복해냈는지를 약간 함축시킨 그런 말 같아서 더 좀 많은 팬분들이, 어, 좀 그렇게 느끼셨던 것 같아요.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어, 상 타면서 한 얘기뿐만 아니라 이제 어, 어제 카페에 올라온 글이나 트위터에 올라온 그런 글들을 보면서 아, 정말 뭐랄까 그런 거 있잖아요. 뭐 내가 어떤 가수나 뭘 누굴 좋아하면은 사실 연예인이다 보니 아마 약간 어느 정도의 가식이나 약간 보여주기 그런 거가 있을 것이다라는 거를 내가 아무리 좋아해도 약간 그런 거를 이렇게 좀 내면에 생각 안 할 수가 없는데, 그런, 그러니까 진짜 진심이라는 거를 약간 느끼게 <laughs> 해주는 것 같아요. 물론 이것도 방탄소년단 팬 아닌 사람들이 보면은 어, 너네 다 그거 다 소용없는 짓이다. 어차피 막 다 나중에 응? 인기 없어지고 막 다 그렇게 된다. 그런 거. 아, 뭐 맞는 말이긴 해요. 언젠가는 인기가 당연히 떨어지겠죠. 어떻게 이렇게 할아버지 될 때까지 그렇게 계속 저 상태로 그 있겠어요. 근데 뭐랄까 그거를 되게 사실 저도 그걸 되게 많이 생각해요. 뭐 막 어떻게 뭐 열애설이 난다던가, 뭐 갑자기 뭐 불화설이 난다던가, 아니면 뭐 해체를 한다던가, 그런 것들을 막 언젠가는 할 거 아니에요. 언젠가는. 그럼 아, 뭐 불화는 뭐 평생 없을 수 있긴 한데 막 그런 걸 생각하면서 저는 그런 생각이 들 때 항상 계속 결론은 그 전에 탈덕을 해야 된다. 아, 너무 마음이 아플 것 같은 거예요, 정말로. 만약에 열애설이 났다. 근데 내가 아직도 좋아하고 있으면 저는 열애설이 났다고 해서 막 그들을 안 좋아하지 못할 것 같아요. 그냥 괴로운 마음만 <laughs> 갖고 있는 거죠. 하여튼 뭐 말이 옆으로 샜는데 어쨌든 어제 멤버들이 그렇게 말하는 수상 소감들 덕분에 이게 막 예전에는 무대가 멋있고 너무 잘하고 뭐 물론 팬들도 많이 챙겨줘서 좋아한 거긴 하다만, 아 진짜 내가 이 가수를 좋아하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할 수 있게끔 해주는구나. 이래서 누군가의 팬이 되는구나. 약간 이런 걸 다시 한번 <laughs> 느끼게 해준 그런 그들의 멘트가 아니었나 싶어요. 그리고 어제 제가 그 마마 일본에서 한 거 리액션 찍어놓은 거를 업로드를 했는데 그거를 이제 홍콩이랑 같이 보고 올릴까? 왜냐면 저는 홍콩 무대가 더 멋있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할까를 혼자 생각을 하다가 너무 영상이 길어져서 그 일본 것만 해도 이십, 삼십 분이잖아요. 아, 요거는 이제 제 맨날 쓰는 웨이크베이크 파우더 젯 듀얼 브로우입니다. 이게 약간 리뉴얼된 것 같아요. 제 거랑 색상이 좀 다르더라고요. 어쨌든 그래서 이거를 좀 어떻게 할까를 나름의 고민을 하다가 이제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그냥 제 일본 것만 올리게 되었는데, 어제 제가 영상을 미리 만들어 놨으니까 이제 홍콩 마마가 끝나면 바로 업로드가 될 수 있게 그렇게 이렇게 세팅을 다 해놨는데, 제가 그 요즘 최초 공개 기능 있잖아요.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이제 같이 영상이 릴리즈 될 때 같이 보는 그 기능을 해서 볼까를 생각을 했어요. 그게 좀, 음, 좀 아직 저한테 익숙하지 않은 기능이라 혹시 좀 뭔가 제가 또 실수를 하거나 그럴까봐 아, 할까 하다가 그냥 안 했거든요. 근데 음, 어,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의 대부분이 이제 아미 분들이기도 하고, 물론 아닌 분들도 있지만, 그런 그 분들이 이제 제 영상을 봐주는 가장 큰 이유는 어떤 약간 공감대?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정, 제 영상을 봐주시는 거라고 저는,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저도 이제 회사에 같이 좋아하는 이제 <laughs> 카모마일 언니라고 불리는 그 이제 같이 덕질을 하는 그런 이제 오프라인 상의 진짜 리얼한 사람이 있, 있다는 게 되게 그 내가 덕질을 하는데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도움이라기보다 약간 뭐랄까 그냥 더 기분 좋게 이제 덕질을 할 수 있는? 근데 사실 저도 그 언니가 없었으면은 혼자서 그냥 인터넷 보면서 좋아하고 그랬을 거예요. 그리고 저는 막 가입된 그런 커뮤니티 같은 게 없어요. 뭐 다음 카페라던가 학교 안에 있는 그런 커뮤니티 있잖아요. 대학생들들 보면은 그런 걸 이제 졸업하고 이제 다 안 하게 되어서 이게 어디 이제 인터넷 공간에 말할 수 있는 곳은 저는 이제 여기밖에 없는 거예요. 만약 이제 언니가 없었다면은 진짜 여기를 통해서만 얘기를 할 수 있었을 텐데, 제가 무슨 얘기를 하려고 지금 이 얘기를 꺼내냐면, 어, 제가 뭐랄까, 제가 막, 아, 저 뭐, 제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막 이런 건 절, 절대 아니고요, 진짜. 그냥 뭐랄까, 아, 되게 제가 이렇게 꾸준히 여기다가 이런 덕질 영상을 올림으로써 그런, 그런 덕질할 친구가 같이 없는 그런 분들에게 조금의 그런 위안이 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어제 최초 공개 기능을 할까 말까 하다 안 했는데 저한테 언니, 언니는 뭐 오늘 어땠어요? 오늘 보고 뭐 어땠어요? 뭐 언니도 보셨어요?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저의 얘기를 들음, 듣고 싶어서라기보다 그러니까 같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언니 전 이랬는데 어땠는지, 그리고 아 너무 멋있었다, 뭐 아니면 너무 슬펐다, 막 아 뭐 그들이 이렇게 뭐 힘들었는지 몰랐다, 뭐 그런 것들을 이제 얘기할 사람이 없는 분들이 너무 많을 수 있겠다. 왜냐면 저도 그러니까. 저도 그럴 수 있었으니까. 그래서 좀 약간 옛날에는 제가 사실 추구했던 거는 내가 하고 싶은 걸 보여주고 그거를 좋아하는 사람들과 이제 뭔가 이렇게 소통을 저는 이제 일 순위로 하지 않았고 어떤 저의 일상을 기록하는 것이 사상, 사실 가장 큰 첫 번째 제 그런 추구하는 그런 바였어요. 근데 이번에 그거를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좀 더 직접적으로 느끼고 나서는 아, 내가 정말 그들의 <laughs> 저를 보고 꾸준히 보고 이렇게 좋아해 주시는 분들에게 약간 덕매가 이거를 같이 공감할 수 있는 그런, 그런 곳으로 만들어야겠다? 책임, 책임감이라고 하기에는 좀 약간 너무 허세인 것 같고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아, 진짜 나를 통해서, 그러니까 나를 제가, 제가 카모마일 언니를 생각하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저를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구나. 이게 있고 없고가 얼마나 큰데 내가 정말 그 역할을 하고 있을 수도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한 것 같아요. 보면은 저한테 달리는 댓글 중에 가장 많은 건 그거예요. 언니, 언니 반응이 저랑 너무 똑같아요. 막 언니랑 저랑 너무 어, 완전 하는 게 똑같아서 그래서 언니 걸 보는 게 재밌어요. 이런 사람들이 사실 제일 많은데, 사람들이라고 하니까 뭔가 되게 정없어 보이네. 그런 분들이 되게 많은데 그걸 그냥 어, 그렇게 무겁게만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제가. 근데 같이 덕질할 사람이 없어진다라는 게 얼마나 되게 외로운 일인지를 이번 영상을 올리면서 생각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제 결론은 더 열심히 이렇게 올리고 뭔가 여러분들이랑 직접적으로 그렇게 만날 기회는 없지만 이 공간에서만큼은 제가 그런 거를, 그런 친구의 기능을 충실히 할 수 있게끔 더 열심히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에는 좀 그렇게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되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시겠죠? 네, 열심히 여러분들의 덕매가 <laughs> 되어드리겠다 그 말이에요. 그거에 대한 중요성과 어, 없었을 때 그런, 그런 허전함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다. 뭐 그런 소리입니다. 어, 요것도 이제 사실 지난번이랑 화장품 쓰는 게 거의 똑같아요. <laughs> 제가 말씀드렸죠. 화장하는 거에 대한 팁을 얻을 생각들을 하지 마시라고. 어, 다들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정말 뭐 멤버들이 울고 뭐 이런 거보다도 음, 사실 멤버 어제 글 올린 거 보면은 이제 뭐 내용을 완, 거긴 이제 팬, 팬들만 볼 수 있는 공간이라 공개적으로 얘기하면 안 되는 걸 제가 알고 있긴 하지만 어, 어떤 멤버는 언젠간 끝이 있을 테지만 뭐 그거 그때도 우리는 웃으면서 안아주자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아 진짜 약간 기분이 이상하더라고요. 저는 진짜 목표가 방탄소년단이 어 뭔가 이렇게 최고의 자리에 있을 때 제가 탈덕을 하는 게 제 목표거든요. 왜냐면 어, 너무 힘들 것 같아요. 만약에 그들의 뭔가 그런 고난과 힘듦을 아, 사실 아직 맞이할 그럴 준비가 안 돼 있다고 해야 되나? 제가 다른 아이돌을 덕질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어, 원래 그런 아이돌들이 어떻게 소통을 하는지 그런 거를 사실 잘 몰라요. 그, 음, 그래서 약간 방탄소년단이 처음이기 때문에 그 저의 모든 기준이 이제 거기서부터 세워지는데 정말 이제 아이돌에 대한 편견을 제가 다 버렸다고 생각했지만 정말 이럴 수 있나 싶을, 어떻게 이게 연예인이 팬들에게 이런 감정을 느끼게 해줄 수 있나? 이런 생각을 진짜 꾸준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떻게 연예인이 나한테 내가 이런 생각이 들게끔 할 수 있는 것인가. 진짜 팬이 아니면은 그냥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팬이니까 팬이 아닌 사람이 이런 방탄소년단의 그런 모습이나 이런 아미들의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생각할지, 제삼자가 어떻게 생각할지, 정말 와 저들은 정말 다르다라고 생각할지, 아니면 아 뭐 걔네 뭐 다 똑같지 뭐 자 그냥 하는 소리야 라고 생각할지, 그게 좀 약간 궁금한 것 같아요. 왜냐면 내가 미-, 너무 이게 믿기지가 않으니까. 흔히 말하는 방뽕에 취해서 그들의 이런 것들이 그냥 마냥 좋게만 느껴지는 것인지, 아니면 정말 제삼자가 보기에도 그들의 그런 진심이 이렇게나, 어, 이렇게나 강력하게, 강력하게 느껴질 것인지, 막 그런 생각도 하고, 사실 그럴 필요 없잖아요. 그냥 한 가-, 아이돌을 좋아한다는 거는 그냥 어떻게 보면 그게 다인데, 내가 왜 이게 정말 다른 사람들도 이렇게 느낄 것인가. 그러니까 그게 믿, 그러니까 내가 이게 믿기지가 않으니까, 내 자신이 이런 사실에 대해 믿기지가 않으니까 더 자꾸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 남들 눈에도 이게 느껴질까? 그런 생각? 다들 그런 생각 하시나요? 아, 진짜 어제 마마는 뭐랄까 그냥 아, 참 너무 멋있었다 이런 걸로만 끝나지 않아서 그런지 여운이 굉장히 좀 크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멤버들이 그냥, 어, 그냥 <laughs> 행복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만 드는 것 같아요. 너무 완벽하게 하려고 그렇게 힘들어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물론 그들이, 어, 그걸 추구해서 그런 거겠지만, 이제는 진짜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그런 경지에 올랐잖아요. 그래서 진짜 자기네들이 하고 싶은 거? 행복할 수 있는 거를 했으면 좋겠다는 게 저의 진짜 바람입니다. 방탄소년단이 제 영상을 볼 일이 없겠지만, 아 근데 그런 분들이 이렇게, 그런 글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카페에도 그렇고 트위터에도 그렇고, 그냥 행복했으면 좋겠다, 뭐 더 바라는 거 없고 그냥 완벽할 필요 없다, 막 이런 글들. 멤버들도 그런 글들을 다 보겠죠? 아 그리고 어제 그 뭐냐 Airplane 할 때 진짜 진짜 어 진짜 와, 그 처음에 전정국 등장할 때는 정말 아니, 완전히 아니고 완전히 어? 완전히 완전히 아 진짜 어제도 사실 카메라가 그렇게 상태가 좋진 않긴 했지만 그래도 일본 때 너무 데워서 그런지 그래 야 이 정도면 됐다 약간 이런 생각이 <laughs> 들긴 하던데, 와 진짜 어제 등장할 때는 진짜 심장이 막 와 아무 소리도 못 냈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막 그 아이돌 마지막에 그 막 약간 프리스타일로 출 때, 아, 그때 진짜 지민이 진짜 그걸 또 카메라가 못 잡는 바람에 진짜 약간 빨리 직캠이 많이 올라왔으면 좋겠어요. 진짜 와 직캠 뿡 찍는 분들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렇게 앞에 있는데 그렇게 미동도 하지 않고 그렇게 찍을 수 있다는 거는 정말 존경스러운 일입니다. 저라면은 카메라가 거의 모터기처럼, 진동 모터기처럼 발발발발 떨려서 <laughs> 아무것도 못했을 거예요. 이렇게 화면은 잘 안 보이겠지만 조금 하얗게 해주고.